네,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사도행전 십팔 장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함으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로라. 아멘. 네, 오늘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릴 후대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론의 내용을 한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리는 가장 빠른 방법은 인재들을 살리는 것입니다. 빌 게이츠나 워렌 버핏, 짐 로저스 같은 세계적인 부자들은 인터넷으로 세계를 장악했습니다. 지금은 미디어 시대입니다. 그래서 미디어로 세 가지 뜰을 준비하고 인재를 불러서 훈련시키고 파송해야 합니다. 그들이 미래를 보게 해줘야 합니다. 오천 종족 복음화는 티씨케이라야 가능하고 섬나라는 현지인이라야 가능합니다. 여기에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릴 인재들이 와서 이십사, 이십오 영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병든 자들이 와서 치유받을 수 있고 렘넌트들이 세계적인 인재들이 가는 길을 보고 준비해야 합니다. 또한 렘넌트를 불러서 예수께서 갈보리산에서 다 이루신 것과 감람산에서 사십 일 동안 중요한 말씀을 주신 것과 그 언약이 마가다락방에서 성취된 것을 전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어, 일곱 망대, 칠 여정, 칠 이정표를 누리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 모두는 지난주 강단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세계복음화를 위한 한 사람으로 그 현장에 세워져 있습니다. 어, 이걸 꼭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어, 구원해 주신 목적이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은 어, 우리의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일, 그 모든 순간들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절대 주권의 목표는 어디를 향해 있냐면 세계복음화를 향해 있습니다.
어, 어떤 상황, 그리고 환경, 그리고 조건, 지금 나에게 와 있는 문제 혹은 갈등, 위기, 그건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이유는요, 딱 한 개입니다. 구원의 계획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그건 결국 하나님의 세계복음화를 이루는 한 발걸음의 여정일 따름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 우리들이 그걸 꼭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붙잡아야 되는 건 성경상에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말씀하신 세 가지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에 집중하는 겁니다. 거기에 집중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문을 여시는 겁니다. 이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우리의 오늘입니다. 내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 나에게 오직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걸 가지고 기도할 때 오늘이 살아납니다. 문제와 갈등과 위기로 가득 차 있었던 나의 오늘이, 혹은 내 마음과 생각 속에 답답함과 불안과 두려움과 초조와 공포로 가득 차 있었던 내 마음과 생각의 상태가 바뀌어집니다. 답답합니다. 갑갑합니다. 어찌해야 될 바를 알지 못하겠습니다. 그런데 바뀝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게 내일이 아니라 오늘입니다. 이번 주간에 강단에 말씀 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진 바 그 말씀을 따라 오늘 내가 또 가게 되는 겁니다. 어, 그 말씀 가지고 하나님이 구원받은 자 나 왜 구원하셨느냐? 세계복음화하기 위해서 전도와 선교와 후대 때문에 구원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 이제 어제 저 현장 속에는 복음 받아야 될 사람들이 그래도 많이 있습니다. 현장에서 자신의 인생의 이유를 알지 못합니다. 어, 남편과 함께 부부입니다. 아이가 없어요. 그런데 어, 이 아내 되시는 분 모르게 남편 되시는 분이 삼십 년을 넘어 이제 그 표현하면 두 집 살림을 하셨던 겁니다. 최근에 알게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내 되시는 분이 거의 이 마음과 생각이 너무 많이 흔들리시는 겁니다. 그런데 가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남편분의 아버지도 똑같은 생활을 하시다가 그 길에서 소천을 하신 거예요. 어른들 말로 객사를 하신 겁니다. 근데 이분도 하마터면 객사를 하실 뻔 하다가 어찌저찌 살아서 왔는데 하필이면 그 아내 되시는 분이 그 아파트 단지에서 다락방을 하고 있던 그 집사님에게 연결이 된 겁니다. 이분이 복음 듣다가 자기 집에 남편이 지금 와 있는 겁니다. 밖에 돌아다니시다가 와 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제 가서 남편을 같이 만난 겁니다. 남편분에게 같이 복음도 전하고 같이 영접기도 하고, 그 집사님이 도저히 이런 상황들이 이해가 되질 않는 겁니다. 복음 듣는 가운데서도 이해되지 않는 겁니다. 마음과 생각의 감정이 분명히 내가 복음이라는 내용을 듣고 있고 영적인 거라는, 영적인 문제라는 걸 듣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싸우는 거죠. 전쟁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아파트 단지 안에 그렇게 혼자서 계시면서 가정 가문이 이제 쪼개져 있는 가족들이 두루두루 많이 보이는 겁니다. 정상적이지 않은 생활을 하고 있는 가정들이 많이 보이는 겁니다. 이 집사님이 그 사람들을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아파트에서만 굉장히 오래 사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두고 기도하는 과정 속에서 상가에서 다락방 하시는데 거기에 사역자와 함께 본인이 조장 역할을 해서 다락방을 시작하고 나니까 제일 먼저 생각났던 사람이 자기와 오랫동안 인간관계를 가지고 있던 그 집이었던 겁니다. 근데 본인도 그 집사님도 깜짝 놀란 겁니다. 자기가 늘 만나던 그 언니가 그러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도 얼마 전에 아는 겁니다. 어, 지금 하나님께서 그래서 저희들이 모여서 그 집으로 들어가는데 어제 이제 기도수첩 제목이 뭐였냐면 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제자들의 만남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저희 세 명이 모여서 그 집으로 들어가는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따라서 제자들이 함께 팀을 이루어서 이 집에 들어가서 지금 개인적으로는 도저히 이해 안 되는 영적인 문제 때문에 하마터면 객사할 뻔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복음 듣고 구원받는 자리가 된 겁니다. 실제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가 어디에 집중해야 되겠느냐?
내가 지금 어디에 내 마음과 생각을 두어야 하겠느냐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대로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 내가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에 집중하는 가운데 나의 오늘, 하나님이 나의 오늘을 허락하신 이유와 목적은 딱 한 개밖에 없는 겁니다. 구원의 계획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 마음과 생각 속에 그걸 내가 기억하는 겁니다. 오늘 나는 어떤 스케줄을 가지고 있고 누구를 만나며 실제로 내가 어떤 사건들 속에 내가 서 있습니까? 그 자리가 육신적으로 바라볼 때는, 논리적으로 바라볼 때는 이런저런 자리일 수 있습니다. 이런저런 만남의 자리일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그곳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하나님의 세계복음화라는 언약을 성취시키는 바로 그 자리입니다. 이 사실들을 지금 이 시간 온전히 내 안에 확정하셔서 오늘 나의 삶을 걸어가는 모든 순간의 선택과 판단과 결정 속에 하나님, 나의 모든 생각과 이론들을 오직 그리스도에게로 복종시켜 그 순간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만 볼 수 있는 힘을 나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그 힘이 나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하나님, 내가 오늘 이러한 스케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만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와 갈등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계획만, 약속을 따라 하나님의 계획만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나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세계복음화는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계속 진행되어집니다. 계속 전진하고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 그 사실을 온전히 놓치지 않으셔서 하나님 그 약속이 나에게 온전히 집중되어져서 정말로 오늘 나와 있는 대로 첫 번째 각인될 때, 일곱 망대 여정 이정표에 다름 아니죠. 각인되면 오순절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되어 있습니다. 실현되어지는 겁니다. 뭐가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 실현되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하나님이 나를 그곳에 부르셔서 세우셨음이 실현되는 겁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는 겁니다. 오순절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교회에서는 사도의 가르침을 따라 교제하며 기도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날마다 성전에서 집에서 역사가 일어납니다. 어떤 역사입니까? 내 안에 먼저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지는 겁니다. 지금 이 시간 내 안에 먼저 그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럴 때 두 번째, 뿌리 내리게 됩니다. 렘넌트는 아침과 자기 전에 칠칠칠 기도를 하면 낮에 어떤 일을 만나도 여기에서 해석이 다 됩니다. 그리고 모든 문제는 빠르게 답을 찾아내야 합니다. 갈등은 갱신하면 되고 위기는 기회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플랫폼과 파수망대 영적 안테나를 세우는 것입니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의 삶을 통해 되어져 나가는 기도의 집중을 통해서 내 삶에 오늘 낮 시간 동안의 모든 순간의 선택과 판단과 결정에 나 중심 되지 않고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말씀 안에서 선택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며 말하고 행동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내 안에 하나님의 약속을 확정하여 결론 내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의 오늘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그럴 때 나의 삶에, 오늘 내 낮 시간 동안의 삶에 사실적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축복과 반대로 나 중심 되어서 내 생각 중심으로 선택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두 개의 길이 있습니다. 그 길 위에 먼저 내가 지금 이 시간 약속으로 확정되어야 그 순간에 내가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 사실을 내 삶을 통해 실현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확정하시는 겁니다. 약속을. 이 사실이 우리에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세 번째, 체질입니다. 이렇게 체질이 되면 로마서 십육 장 사람들처럼 비밀 결사대가 됩니다. 그들은 전부 이면 계약 있었습니다. 렘넌트는 이면 계약을 일찍 발견할수록 좋습니다. 금토일 시대를 열어 렘넌트들이 기도와 복음을 체험하게 하고 전 세계를 살리는 홀리메이슨이 되게 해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언제요? 오늘 내가 그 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오늘 그 한 사람이요. 오늘 내가 그 현장에 걸어가는 한 사람의 비밀 결사대, 한 사람의 현장의 이면 계약을 발견한 그 한 사람, 그리고 렘넌트를 세우는 한 사람, 홀리메이슨으로서의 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계신 바로 그곳에서 그 한 사람이 됩니다. 지금 이 시간에 그 사실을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거기에 두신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내가 혹시 오늘 어딘가를 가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내가 거기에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막으시면 거기에 못 갑니다. 하나님이 여시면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집중, 집중이라는 단어의 어원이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침잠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 내가 그 안으로 깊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오늘의 모든 삶의 선택과 판단과 결정의 순간에 하나님 정말로 내가 원하는 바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하시는 바대로 그 언약의 여정 속에 이미 내가 서 있음을 발견하여 온전한 증인으로 인도함 받게 되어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절대망대가 보일 때부터 말씀에서 답이 나오고 나오도록 편집하고 하나님의 계획이 확실해질 때까지 설계하며 현장이 보일 때까지 디자인하면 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에 집중하는 과정 속에 이 언약으로 내 인생이 결론 났습니다. 그렇게 되면 뭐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계복음화의 그림, 하나님의 시선 속에 나의 시선이 있어서 내 현장 가운데 차분하게 기다릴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 어떤 상황, 어떤 환경. 바울이 유라굴로 광풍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근데 바울은 광풍 속에 갇혀 있지 않았습니다. 바울의 여정은 어디를 바라보고 있죠? 세계복음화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내가 후일에 로마에서도 보아야 하리라. 그 약속을 가지고 기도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광풍이 몰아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뭐 하고 있죠? 위에 있는 많은 선원 이백칠십육 명의 모든 선원들은 광풍 속에서 두려워하고 떨고 불안하고 살아남기 위해서 짐을 다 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뭐 하고 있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편집, 설계, 디자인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어 위에 나아갔습니다. 여러분들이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안심해라. 전날 밤에 주의 사자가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너와 함께한 모든 선원들을 나의, 나의 손에 붙여 타셨으니 그러므로 여러분들이여 안심하라. 나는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나는 하나님께서 현장에 세워놓은 그 한 사람. 나는 현장에 뭘 말할 겁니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이 약속이 우리 모든 전도자들의 발걸음 속에 온전히 신앙 고백되어지는 세계복음화의 참된 증인된 오늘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